안녕하십니까? 2025년 최신 기준으로 기초연금을 받으시려면 현금이나 예금, 보험증권, 주식이나 개인연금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만 65세 이상이 되면 기초연금 대상이 되시는데요. 내가 만 65세 이상이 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또는 받을 수 없는지 많이 궁금하시지요? 이렇게 기초연금을 받고 못 받고를 결정하는 가장 큰 기준은 나의 소득인정액인데요. 그러면 나의 소득인정액이 얼마인지 알고 계시나요? 이 나의 소득인정액이 얼마인지 아시려면 크게 네 가지의 계산 방법을 알아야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나의 금융재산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두 번째로는 나의 일반재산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세 번째로는 소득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네 번째는 부채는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야 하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동영상에서는요, 앞에서 말씀드린 네 가지 중 첫 번째인 금융재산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금융재산은 어떠한 종류가 있으며 어떻게 조사하고 어떻게 계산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금융재산은 어떠한 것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재산에는요, 첫 번째로 현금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예금인데 요구불 예금입니다. 보통예금, 저축예금, 자유저축예금이고요. 세 번째로는 정기예금이나 정기적금, 장기저축 같은 저축성 예금이 있고요. 자, 네 번째로는 보험 많이 드시죠? 보험증권이 있고, 다섯 번째로 개인연금 많이 드시죠? 연금보험과 연금저축이 있고요. 여섯 번째로는 주식이나 수익증권, 출자금, 출자지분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는요, 수표나 어음, 채권, 채무증서, 신주인수권부 증서가 있습니다. 금융재산을 이렇게 크게 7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하는 이유는요, 이 7가지가 각각 계산하는 방식이 달라서 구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융재산의 계산 방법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현금인데요. 현금이란 무엇이죠? 이 쉽게 사용할 수 화폐예요. 만원권 지폐나 5만원권 지폐예요. 과연 현금을 기초연금 계산하는데 어떻게 계산하나요? 자, 요거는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자, 질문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집에 현금 2천만 원이 있다면 이게 기초연금 계산하는데 대상인지 아닌지 궁금하시죠?
자, 이게 만약 2천만 원인데 이게 조금씩 모은 쌈짓돈이라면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용돈을 모아서 5만 원, 10만 원 이렇게 모은 돈이 2천만 원이 있다. 이거는 기초연금 대상이 안 돼요. 근데 만약에 은행에 현금이 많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데 이런 얘기 듣고서 몇 달 전에 은행에 있는 돈 2천만 원을 찾아갖고 집에다 갖다 놨어요. 자, 이런 경우는 이 기타 증여재산으로 계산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에서 많은 돈을 한 번에 출금해서 집에 갖다 놨더라도 이것이 제로가 되는 것이 아니고 기타 증여재산이 계산되고요. 그럼 언제부터 조사를 하냐 하면 2011년 7월 1일 이후에 금융재산 입출금 내역을 다 확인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요. 보통예금이나 저축예금, 자유저축예금 같은 요구불 예금인데요. 자, 이러한 예금은 어떻게 되나요? 쉽게 인출을 할 수 있죠. 쉽게 예금도 할 수 있고 인출도 할 수 있죠. 이런 경우는 이 3개월 이내 평균 잔액을 기준으로 계산해요. 계산 방법을 좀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달은 500만 원 있었는데 두 번째 달은 500만 원을 더 예금해서 1000만 원이 됐고요. 자, 세 번째 달은 500만 원을 인출해서 500만 원 있었어요. 어떻게 계산하냐면 3개월 이내 평균 잔액이기 때문에, 자, 첫 달 500만 원을 30일이 있었죠. 500만 원 곱하기 30일. 자, 두 번째 달은 1000만 원 30일이 있었죠. 1000만 원 곱하기 30일. 세 번째 달은 500만 원 곱하기 30일 한 거를 요거를 나누기 90일을 해요. 그럼 얼마가 나오냐면 666만 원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갖고 있으면 요것을 평균해서 666만 원의 예금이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정기예금이나 정기적금, 장기저축, 저축성 예금이죠. 요거는 쉽게 인출할 수가 없죠. 자, 요 경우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 잔액이나 총 납입액으로 계산해요. 만약에 정기예금이 3천만 원 있다. 그럼 3천만 원이라고 계산합니다. 만약에 정기적금을 매월 100만 원씩 12개월을 적금해갖고 현재 1200만 원 있잖아요. 그럼 현재 마지막 1200만 원을 기준으로 계산하고요. 또 장기저축 통장 금액이 1억 원이 있다. 그러면 1억 원을 금융재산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요. 자, 보험증권 많이 들고 계시죠? 네, 보험증권의 기준은 좀 다른데요. 내가 여태까지 납부한 금액이 아니고요. 보험을 지금 해약한다고 하면 지급받게 될 환급금, 이 환급금이 기준금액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최근 1년 이내에 받은 보험금이 있다면 그 금액 전체를 금융재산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지금까지 내가 보험 납입한 금액이 5천만 원이에요. 근데 만약에 지금 해약한다 하면 5천만 원 다 받을 수 없죠. 환급금이 3천만 원입니다 하면은 요 3천만 원이 금융재산 기준금액이 되겠습니다. 또 어떠한 사유로 보험을 들어서 그 보험금을 받았어요. 그 보험금이 최근 1년 이내 1억을 받았으면 이 1억 원을 금융재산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네, 이 보험은 좀 더 복잡한데요. 이 보험계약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계산 방식이 약간 다른데요. 자, 첫 번째로는 수급자. 수급자라는 거는 기초연금을 받는 분이에요. 수급자가 보험계약자고 수급자가 수익자인 경우, 수급자가 보험금을 받는 경우, 자, 이 경우는 당연히 수급자의 금융재산으로 산정해요. 자, 이거 불만 없겠죠. 자, 두 번째는 수급자가 보험계약자예요. 그리고 자녀가 수익자예요. 이렇게 보험 드는 경우도 많죠. 자, 이런 경우에도 자녀가 수익자인 경우에도 수급자의 금융재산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억울하시죠? 내가 돈 받는 것도 아닌데 나의 금융재산을 계산은 억울하죠. 그래서 세 번째는, 자, 수급자가 보험계약자였으나 자녀한테 보험계약자 명의를 변경했어요. 야, 자녀가 이제 나이도 어느 정도 됐고 또 월급 받으니까 이제부터는 네가 보험금을 내라. 이렇게 자녀로 보험계약자로 변경되면 이게 없던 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이 그 보험 계약을 남겨준 시점에 해약 환급금을 기준으로 수급자의 기타 증여재산으로 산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요, 만약에 보험 수익자가 자녀 중 제3자인 경우는 계속 그냥 놔두는 것보다는 그래도 자녀 이름으로 미리 변경해 두시는 것이 기초연금 받는 데는 조금이라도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는요. 요즘은 개인연금 가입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이 개인연금은요, 이 연금보험이 있고 또 연금저축이 있어요. 이 두 가지의 계산 방법이 각각 다릅니다. 따라서 나의 개인연금이 연금보험으로 든 건지 아니 연금저축으로 든 것인지를 먼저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개인연금은요, 또 달라요. 이 연금을 수령하기 전에 계산 방식이 다르고 또 연금을 수령한 후에 계산 방식이 다릅니다. 먼저 연금을 수령하기 전이에요. 그래서 연금을 넣고 있는 경우. 자, 연금 보험인 경우 보험 아닙니까? 보험 어떻다 그랬죠? 해약하는 경우 지급받게 될 환급금을 기준으로 하고요. 자, 연금 저축인 경우는 저축은 뭐라 그랬죠? 최종 잔액이라 그랬죠. 따라서 연금 보험인 경우는 해약 환급금을 기준으로, 연금 저축인 경우는 최종 잔액을 기준으로 금융재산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해약 환급금이나 또는 최종 잔액이 5천만 원이면 금융재산의 기준금액은 5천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개인연금이 만기가 돼서 이제 더 이상 붙지 않고 이제 연금을 타요. 자, 연금을 수령하는 게 되는 게 어떻게냐면 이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금액을 그냥 바로 소득 인정으로 계산합니다. 만약에 만기가 돼서 정기적으로 개인연금을 50만 원씩 받는다. 그리고 50만 원씩 받으면 그냥 소득 인정액으로 50만 원으로 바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이 국민연금 같은 경우도 만약에 50만 원 받는다. 그럼 바로 소득 인정액으로 50만 원으로 계산하는 것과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로는요, 주식이죠. 주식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 다음에 수익증권, 출자금, 출자지분인데요. 요건 어떻게 산정하냐면 최종 현재 시세가액을 기준으로 산정해요. 자, 주식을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주식을 매수할 때 한 주당 제가 5만 원에 샀어요. 근데 지금은 시세가 떨어져서 3만 원이 됐다. 그러면 얼마를 계산하냐? 내가 살 때 5만 원이 아니고 현재 시세인 3만 원을 계산하는 거고요. 근데 주식이 두 배가 올라왔어요. 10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10만 원을 기준으로 금융재산으로 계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인데요. 수표나 어음, 채권, 채무증서, 신주인수권부 증서 같은 경우는 액면가액이 있죠. 액면가액. 이 액면가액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만약에 수표의 액면가가 3천만 원이면 3천만 원을 계산해요. 자, 어음의 액면가가 5천만 원이면 5천만 원 계산합니다. 어음 같은 경우 할인을 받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그냥 5천만 원 계산하고, 자, 채권의 액면가가 1억 원이라고 현재 시세가 1억 원인가요? 그렇진 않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냥 액면가 1억 원으로 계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금융재산 7가지의 기준금액 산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이렇게 산정된 금융재산을 기준으로 어떻게 소득인정액으로 계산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산 공식이 있습니다. 계산 공식 중요하죠. 꼭 좀 기억하셔야 돼요. 계산 공식은 어떻게 하냐면 이 금융재산의 합계에서 2천만 원을 빼줘. 2천만 원을 공제해주고 그 금액의 연리 4%를 곱하고 나누기 12개월을 하면 이것이 소득인정의 금액이 되는 겁니다. 자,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7가지를 다 합해보니까 금융재산 합계가 5천만 원이에요. 그럼 자, 5천만 원에서 2천만 원 빼준다 그랬죠? 그럼 5천만 원 빼기 2천만 원, 3천만 원 곱하기 4% 하면은 120만 원이죠. 나누기 12개월 하면 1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금융재산 5천만 원은 소득인정으로 환산하면 10만 원이다. 자, 금융재산이 1억 원이 됐어요. 자, 1억 원에서도 2천만 원 빼줍니다. 8천만 원 곱하기 4% 나누기 12개월 하면 26만 6천 원이 되겠습니다.
자, 금융재산이 3억 원 있어요. 자, 3억 원 빼기 2천만 원 하면 2억 8천만 원 곱하기 4% 나누기 12개월 하면 94만 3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금융재산이 3억 원 있다. 그러면 소득인정액으로 93만 원 정도, 100만 원 조금 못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융재산 합계가 5억 원 있어요. 자, 5억 원 있으면 소득인정액 160만 원 계산되고요. 금융재산 합계가 7억 원이 있어요. 소득인정액으로 226만 원 계산되고요. 금융재산의 합계가 10억 원이 있어요. 그럼 소득인정액으로 326만 원으로 계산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또 많이 물어보세요. 금융재산 얼마까지 기초연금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한 답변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 이 경우는 뭐냐면 이 금융재산만 있는 거예요. 이분이 집도 없어요. 땅도 없어요. 소득도 없어요. 부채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금융재산만 있다 라고 했을 때 금액을 계산한다는 것 다 꼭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단독 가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어요. 단독 가구란 뭐냐? 단독 가구란 혼자 계신 분이에요. 자, 혼자 계신 분이 2025년도에 금융재산만 갖고 기초연금을 받으려면 7억 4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7억 400만 원을 소득인정으로 환산하면 228만 원이 돼요. 2025년도에 단독 가구가 소득인정액을 받고 못 받고 하는 선정기준액이 228만 원이거든요. 따라서 이 금융재산만 갖고 있다 그랬을 때는 7억 400만 원 이하가 되면 일단은 기초연금을 받는 대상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기초연금을 다 받는 건 아니죠. 이 기초연금을 다 받으려면 2025년도에 단독 가구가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이 최대가 34만 2,510원이거든요. 이걸 다 받으려면 금융재산은 6억 100만 원 이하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6억 100만 원을 소득인정을 환산하면 193만 7,490원이 되거든요. 이 기초연금 34만 2,510원을 받으려면 소득인정액이 무조건 193만 7,490원 이하가 되어야지만이 기초연금을 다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부부가구에 대해 설명드릴까요? 부부가구란 누구죠? 부부 두 분이 다 계신 경우에요. 한 분만 기초연금을 받고 한 분은 기초연금을 못 받아도 이분들은 다 부부가구입니다. 자, 2025년도에 부부가구가 기초연금을 받으려면 11억 1,400만 원 이하가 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부가구의 2025년 선정기준액이 364만 8천 원이거든요. 이 11억 1,400만 원을 소득인정으로 환산하면 364만 8천 원이 되겠습니다.
네, 부부가구가 기초연금을 전액 다 받으려면요. 다 받는 금액이 얼마죠? 20% 부부감액이 되기 때문에 두 분 다 받는 금액 합한 것이 54만 8천 원입니다. 요걸 다 받으려면 금융재산만 계산해 갖고 9억 5천만 원 이하면은 요게 소득인정액으로 310만 원이 돼서 부부가구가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 54만 8천 원을 다 받을 수 있겠습니다. 예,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지만 금융재산이라는 것은 현금, 예금, 적금, 보험, 주식 등을 다 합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는요, 이 금융재산 관련해서 꼭 알아야 될 기초재산 6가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자, 금융재산을 어떻게 조사하냐면 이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통해 제공되는 금융정보 등 조회 결과를 적용한다. 실제로 집에 와서 돈이 있는지 없는지를 찾지는 않는다. 그냥 금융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확인되는 거로만 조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조사 대상은요, 기초연금 수급권자, 기초연금을 받으실 분뿐 아니라 그 배우자도 같이 한다. 자, 한 분이 만 65세 미만이라 기초연금 대상이 아니어도 배우자 재산도 모두 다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조사 절차는요, 기초연금 신청할 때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를 꼭 제출해야 돼요. 이거는 기초연금 받는 뿐만 아니라 기초연금 대상이 안 되는 그 배우자도 같이 제출 꼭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해서 보건복지부에서 각 금융기관, 은행 같은데 이분의 예금이 얼마예요? 저축이 얼마예요? 보험이 얼마예요? 다 문의합니다. 자, 문의하면 금융기관에서는 이 사회보장정보시스템 금액을 입력해요. 그럼 그 결과 나온 것을 조회해서 반영한다. 집에 와서 조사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럼 언제 조회하냐? 신청조사. 내가 신청을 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조회 의뢰를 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기초연금을 받게 되면 확인조사라 그래서 매년 상하반기에 연 2회 조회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 내가 기초연금을 받는다 해서 영원히 받는 건 아니고요. 만약에 그 사이에 금융재산이 늘어나거나 하면은 기초연금이 줄어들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탈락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자, 요거는 꼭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조사 결과의 적용 원칙. 자, 금융재산, 부채도 포함해서는 계좌에 있는 자금의 출처나 성격을 구분하지 않고 예금주, 조사 대상자 명의의 재산으로 적용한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아들이 돈 1억 원이 생겼어요. 근데 그 돈 1억 원이, 아버님, 이 돈 1억 원을 제가 제 통장에 넣을 수 없는 상황이라서요. 아버님 통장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냥 아버님 통장에 넣었어요. 그럼 그 돈은 누구 돈입니까? 이 조사관의 입장에서 보면 그게 아들의 돈이 아니고 그냥 명의자, 누구 명의로 돼 있죠? 아버님 명의로 돼 있잖아요. 자금의 출처 성격을 구분하지 않고 예금주 명의 재산으로 적용한다. 그냥 아버님의 돈 1억이 있습니다. 1억 원을 금융재산으로 계산한다는 것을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예금이 많으면은 기초연금을 못 받는데요. 이렇게 좀 잘못 알고 계셔가지고 그 예금을 갖다가 뭐 1억 원이 있는 거를 기초연금 신청하기 전에 뺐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빠지는 건 아니고 2011년 7월 1일 이후 금융재산은 모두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인출을 하면 그 금액은 한 달, 단독 가구는 한 달에 한 250만 원, 부부 가구는 300만 원씩 기타 증여재산으로 줄어든다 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금융재산은요, 이 종류도 많고 계산 방법도 많이 복잡해요. 그래서 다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직접 본인과 관련된 항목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융재산 내용이 많이 복잡하시죠? 이 궁금한 것도 많으실 텐데요. 이 궁금한 내용을 문의하실 분들은요, 저한테 물어봐도 제가 일일이 답변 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이 금융재산이 워낙 복잡해갖고. 이 보건복지부 상담센터가 있는데요. 국번 없이 129번으로 전화하시면 여기에 전문적인 상담사들이 있어요. 여기에 전화하시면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알려주실 겁니다. 네, 지금까지 고양과 일산 지역의 방문요양 전문업체인 아들딸 방문요양의 대표 배종일이었습니다. 네, 제가 고양과 일산 지역에 있으면서요, 이 고양과 일산 지역에 계신 노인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정부에서 운영하는 노인장기요양보험이라고 있어요. 이 노인장기요양보험이라는 거는 거동이라든지 일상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을 돌봐주는 건데, 이 노인장기요양보험에 의해서 등급 판정을 받으면 요양보호사가 어르신 댁에 방문해서 밥도 차려드리고 청소도 해드리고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등급 판정 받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따라서 제가 이 등급 판정 받는 방법에 대해서 무료로 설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자, 언제 하냐면요, 이 매주 화요일 10시부터 해갖고 11시까지 1시간 동안 하고 있고요. 이 장소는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18-2 서현프라자 417호 아들딸 방문요양 사무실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직접 오셔서 설명을 들으시면 가장 좋지만 혹시라도 여건상 오시기 어려우면 전화로 문의하셔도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추가로 이 가족요양을 어떻게 받는지 또는 방문요양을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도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로 전화하시냐면요, 이 아들딸 방문요양 상담센터로 전화 상담하시면 되는데요. 070-4800-2323으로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들딸 방문요양 홈페이지도 있고 유튜브도 있거든요. 여기 들어오시면 노인장기요양보험에 대한 자료도 있고 또 기초연금에 대한 자료도 있으니까 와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네, 오랜 시간 동안 이 동영상 들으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재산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또는 소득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또는 부채는 어떻게 계산하는지 계속 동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